boms공방. 안녕하세요, boms예요. 오늘 영상은요, 요즘 많이 추워졌는데 털 원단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그럴 때 털 원단이 좀 덜 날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어요. 이런 털 원단, 덤블링 원단을 재단할 때는 옆에 만져보면은 털이 많이 빠지는데요. 이렇게 털이 많이 빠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거를 조금 더 덜 빠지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재단하실 때 뒤편 네, 패턴을 놓, 패턴을 놓으시고 털과 같이 자르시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뒷변 겉 원단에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여기 붙어있는 덤블링 원단 털이 잘리는 게 아니라 여기 같이 합포되어 있는 밑에 원단만 잘리기 때문에 털 날림이 심하지 않게 깨끗하게 잘릴 수가 있어요. 두 번째 방법으로는요, 요런 종이 테이프나 아니면 집에 스카치 테이프 있으시잖아요. 재단할 원단 위에 붙여주세요. 양쪽으로 붙여주세요. 여기에 맞춰가지고 여기 맞춰서 같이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붙어있던 테이프는 제거를 해주시고요. 그러면 같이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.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대신에 어, 첫 번째 방법은 방법으로 이렇게 가위로 원단 위를 이렇게 잘랐을 때는 털날림도 적고 어, 위에 표면만 잘리니까 털 원단에도 잘리지 않아서 좋아요. 털 길수록. 근데 단점이 뭐냐면 오래 걸려요. 여기 위쪽에 하나하나 자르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게 단점이고요. 두 번째, 테이프로 붙였을 때 할 수 있는 거는 장점이 뭐냐면 빨리 자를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하지만 단점이 뭐냐면은 가위에 테이프 찐득한 게 묻을 수가 있으니까 오래 못 써요. 그러니까 테이프를 사용하실 때는 선크림 발라가지고 물티슈로 닦아주세요. 그리고 물티슈를 닦고 난 다음에 헝겊으로 여기 마른, 마른 헝겊으로 이걸 가위를 닦아주세요. 그래야지 가위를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요 덤블링 원단, 털 원단, 결 원단, 털이 덜 빠지는, 덜 빠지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어요. 의상 만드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boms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